우동집을 찾아왔어요. 월정리 해변에 있는 유메이 우동. 유메이 월정리. 놀러 왔으면 로컬 푸드를 먹어줘야지요. 유메이 우동. 짠짠짠. 야, 먼저 드세요. 소고기 우동 2개 시켰잖아. 근데 왜 하나만 나왔지?
한 접시씩 이렇게 나오나 봐요.
내 거는?
돈 주실 거야.
아, 일단 통일부.
집에 저기에서 밥그릇 같은 거 하나만 들고 올래?
소고기 우동? 아빠도 먹어봐도 돼? 아, 여기가 신화테마파크. 아, 여기가 신화테마파크구나. 아, 그놈의 백일당직 진짜. 요즘에도 백일당직 하나 모르겠다. 근데 지금은 그 대전 사람들만 아는데 꿈돌이 동산이 없어졌어요. 거기서 이제 그 연차 중에서도 우리 연차가 남자가 6명이고 여자가 1명인데 유달리 어색해했던 2명이 있는데 <laughs> 내가 빡빡 우겨가지고 이제 그 2명 대관람차 같이 타자고, 그때 뭐 유행했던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친해지길 바래였나? 근데 결국은 둘이 안 탔죠. <laughs> 일단은 티켓. 티켓, 티켓, one way 티켓, one way 티켓, one way 티켓, one way 티켓. 근데 생각보다 큰데? 이 정도면?
엄마, 여기 딱 하면은
들어오면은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뭐야 이게? 와.
조금 시야가.
썸네일 짜잔. 아우, 신나서 뛰어가가지고 화면에도 잡히지도 않네. 아주 그냥. 애들은 참,
손 흔들어주세요.
애들은 애들이요.
와, 낮엔 덥고 지금은 시원하고 날씨 좋다.
그래도 아우, 제주도 좋네. 근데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뭐 딸이나 가족들이 행복해하는 거 보면은 참 같이 행복한 것 같아. 물론 가족만 행복한 건 안 돼. 나의 행복이 가족의 행복. <laughs> 여기 밥 먹는 데다. 피자리아. 파스타 피자.
어디서 뭐 산 거예요?
응?
모자 샀어요?
응.
유치원 모자인가요? <laughs> 유치원 모자 같은데.
이거? 아니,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서 한 요만큼 가렸어. 서프 hat으로 쓰라고 샀어. 내일 서핑할 때 쓰시라고. 얼굴 타지 말라고.
안전벨트 확인 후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라도 무서워요, 내리고 싶어요. 저 원하시는 손님 계신다면 머리 위로 크고 정확하게 X 표시해주세요. 안전벨트 확인 중에는 자리도 어렵다는 점 참고해주시고요. 운행 도중 일어서거나 안전벨트 푸는 등 위험 행동 지속되면 운행 중단될 수 있습니다. 출발 시 우리 라바 친구들 심하면 덜컹거립니다. 앞에 있는 파란색 손잡이 꽉 잡아주시고요.
놀이공원은 역시 회전목마인 것인가?
쫄깃쫄깃 젤리, 고소하고 맛있는 쿠키까지.
뭔가 이제
과연 라바 친구들은 어떤 간식을 좋아할까요?
<laughs> 아, 무슨 멘트를 하는구나, 이게 직원분이. 재밌네요.
레드는 달콤한 캔디, 옐로우는 쫄깃쫄깃 젤리.
여기 어디야? 스페이스 어드벤처? 이게
보호자분들 사이에 친구가 탑승하도록 할게요.
아, 이거 막 달리는 것 같은데?
네, 차 안에 움직이는 거고요. 게임 설명 도와드릴 건데 일단 안전바 먼저 내릴게요. 얼굴 부딪히지 않게 조심. 네.
이거 꼭 써야 되나요?
3D 안경이라서 쓰시는 게 좀 더 원활하게 잘 보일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게임 설명 드릴게요. 이제 무릎 앞에 있는 노란색 게임기 하나씩 들어주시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8개의 스크린이 있습니다. 스크린에서 목표물 날아다니며 게임기 흔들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버튼 따라오고 레이저는 자동으로 나갑니다. 레디.
뭐야 이거. 너무 깜깜한데? 아이, 뭐야. 우와, 무서워. 이게 막 돌아가면서 움직여. 무서워. 무서워. 끝났나? 끝났나 이제? 끝났나 보다.
지우가 내 점수 2배.
아, 이게 점수가 있구나.
너무 아쉽지만 오늘 여기까지 하네요. 문 열리면 안전바 직접 올려주시고요. 나와서 출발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우, 무서워.
제자리에 넣어주시고 문 열리면 안전바 올려주세요.
우리가 티켓을 순식간에 4장을 소진해버렸다. 이제 5장만 소진하면 되나? 아이, 저거 좀 쉬워 보여서 같이 탔는데 쉽지 않았어. <laughs> 나는 움직이는 건지 몰랐거든요. 엄청 움직이네. 여기가 놀이기구가 12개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딱 지금 절반만 운행하는 거야. 그냥 순서대로 타. 여기 있다. 이게 뭐야? 회전목마를 따라서 Flying lava. Flying lava. Lava. Flying lava.
언제든지 하차하신다면 머리에 크거나 X 표시를 만들어서 근무자에게 알려주세요.
같이 타요.
이용 중이라도 언제든지 하차하실 경우 표시로 근무자에게 알려주세요.
행복한 표정.
도와드릴게요. 팔 옆으로 해볼까요, 우리 친구? 팔 조심해주세요. 팔 옆으로, 팔 옆으로 해볼게요.
<laughs> 바이바이. <laughs> 이거 되게 무서워 보이던데. <laughs> 화이팅! 너무너무 신납니다.
자, 이제 출발입니다. 완료된 것 같네요. 출발합니다.
출발!
스테쿨. 출발, 출발.
출발! 쌩쌩 달려주세요. 가자!
오늘도 플라이나바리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도 어우 어우 엄청나구만. 와, 뭐야 이거?
고객님
<laughs> 또 행복한데요? <laughs> 눈 감았어. 눈 감았어.
마지막까지 앉아봐요. 마지막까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어우, 무서워, 무서워. 보기만 해도 무서워.
아저씨와 함께했던 여기까지였습니다.
어지러워, 어지러워. 금방 끝나네.
네, 흩날리는 머리 한 번씩 예쁘게 정리해주세요.
밖에서 보는 건 금방 끝난다. 너무 무서워.
완전히 멈춘 뒤에 안전레바는 근무자가 올려드릴게요. 벨트만 딸깍 풀어주시고 기다려주세요. 안전레바는 근무자가 한 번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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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정. <laughs> 표정. <laughs> 영혼 없어졌어. 영혼 없어졌어. 영혼 어디 갔어, 영혼?
안전레파 올라갑니다. 고개는 들고 시선 정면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레파 올라갑니다.
정신 차려. 정신 차리세요.
내리실 때 다 조심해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무거워지는 소지품 없이 잘 챙겨가 주세요.
정신 차리세요. 일단 만납시다. 인터뷰해야지. 출구가 어디지? 아, 출구 여기다. 출구 여기. 애들은 신나서 뛰어나오고. <laughs>
엄마는 영혼 어디 갔어?
영혼 어디 갔어?
이게 그냥 빙빙 돌지 않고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알아, 봤어요. <laughs> 이거 엄청 무서워 보이던데?
재밌는데?
다른 사람들 타는 거 봤잖아요.
근데 아까는 벽에 가려져서 잘 안 보이기도 했고 지우가 무섭다고 혼자 안 타겠대요.
아, 그랬구나. 아, 그렇구나.
그래서 같이 타고.
잘했네. 오늘 보호자로서 역할을 아주 톡톡히 했는데요. 그래도 재밌었죠?
재밌다기보다 보람찼어요.
보람찼어요?
안전장치가 없는 놀이시설이에요. 앞에 있는 노란 색깔 손잡이, 옆에 있는 은색 손잡이 꼭 잡고 집중해주세요.
손잡이 꽉 잡아야 된대.
하는 등 위험 행위가 지속된다면 중단될 수 있습니다.
손잡이 꽉 잡아야 된대.
앞에 있는 노란 색깔 손잡이 돌리면 돌릴수록 점점 더 빠르게 돌아가요.
아, 이게 벅스 댄스네. 벅스 댄스. 벅스 댄스. 그 노란 거를 돌리면 더 빨리 돌아간대.
그래요?
아우, 애들은 왜 이렇게 도는 걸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저 찻잔은 엄청 무섭네. <laughs> 지우는 노란 걸 돌려, 지우야.
돌릴수록 더더 빠르게 돌아가요. 조금 더 힘차게 돌려주세요.
노란 그걸 돌려, 돌려. 그래도 아니야, 아니야. 저 집만 지금 지쳐서 안 돌리고 있어. <laughs> 저 집만 엄청 열심히 돌았어. <laughs> 아빠가 돌리다가 어지러워가지고 그만 돌리는 거. <laughs> 어땠어, 이거는?
직접 타면 느린데?
지우 실수했나봐. 지금 실망했어.
아, 그래? 이거 그 노란 거를 계속 돌려야 돼. 돌려. 아, 근데 힘차게 돌려야 돼. 아. 저 놀이기구는 이제 운행 안 하나? 아쉽지만 오늘은 이제 놀이공원을 마치고 밥을 먹으러 갑시다.
제조.
나도 맥사.
오늘 진짜 불태웠다.
어?
오늘 진짜 불태웠어.
이거 빨리 먹고 9시에 공연 보러 가야 돼.
너무 바빠 오늘. 짠해요. 오늘 아침에 서핑하고 놀이공원 갔다 오고 저녁 먹고 그리고 밤에 공연 보러 가고.
지우도 짠.
자, 모두 짠.
오늘 수고했어. 재밌었어?
그럼 저희는 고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이구나.